일 승을 안으신 김복란님과 일 패를 안으신 프라다님의 경기입니다. 방금 같은 경우 김복란님의 사실 플레이가 돋보였어요. 그 타이밍에 저그가 치고 나갈 생각을 하기가 좀 힘든데 되게 병력을 쭉 째서 상대가 멀티를 안 하고 병력을 모았으면은 망할 수도 있는 것이라 약간은 예언력이 좀 돋았는데, 이 저그는 아무래도 일벌레를 좀 막 째고 싶은 욕심이 좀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리고 방금 토스분도 물론 저글링이 갑자기 확 들이쳐서 뭐 어쩔, 어떻게 할 수가 없었는데 멀티 깔끔하게 포기하고 그냥 입구 방어만 죽자고 하면 시, 경기를 계속 뒤로 끌고 갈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게 조금 아쉽고요. 그리고 상대의 정찰 일꾼이 이렇게 겁도 없이 이, 이 area로 들어오면 잡아먹는 거 되게 중요해요. 십오까지 째죠. 예, 이, 이렇게 잡아먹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이러면 토스가 탐사정을 한 개 더 보내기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모르자니 그것도 답답하고 뭐 그렇거든요. 지금은 이제 일벌레 한 개 더 가보죠. 아직 제대로 된 상대의 전략을 확인을 못했기 때문에 어차피 추적자 나오기 전까지는 내 건, 내 일벌레는 무조건 살릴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아, 내부를 정찰하는 게 중요해요. 지금 일단 가스 개수랑 관문 개수가 중요한데 지금 관문이 늘어나는지 아닌지 그걸 봐야 되죠. 이렇게 이 관문으로 늘어났는데 투가스를 아직 안 들어간다. 사실 인공제어소가 완성되기 전에 투가스를 들어갑니다. 가스류 플레이를 하면. 그래야 바로 다음 테크 건물 지으니까요. 이렇게 되면 어느 정도 사 차관을 예상을 하겠죠.
지금 또 저글링 플레이를 생각을 하시는데 이 되게 좋은 판단이긴 합니다. 상대가 어느 정도 사 차관 류를 생각할 때 제일 약할 수 있는 타이밍이 지금이거든요. 사 차관을 준비를 하는데 거의 사 차관일 거라고 예측이 되는 상황이죠. 이 저글링 플레이가 뭐가 좋냐면 역장으로는 시간을 끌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거든요. 결국 광전사로 입구를 막는 플레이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지금 입구 막힌 상황을 보고는 한번 뚫어볼만 하겠다 생각을 한 거죠. 역장이 너무 아트하게 들어갔죠. 예, 삼 차관 공허 빌드죠. 근데 상대의 저글링 압박 플레이가 심해서 공허 타이밍이 많이 늦어졌는데, 그 사실 제가 어, 어, 늘 강조드리는 것 중에 이제 칠 분 룰, 예, 칠 분이 되기, 될 때쯤 되면 상대의 필살기가 뜹니다. 그래서 칠 분쯤 됐을 때 대군주를 그냥 쑥 밀어 넣어보는 것 좋은 거예요. 차관 완성된 건 확인을 했죠. 거의 사 차관으로 거의 확정을 짓고 있죠. 이 사 차관 공허, 삼 차관 공허의 무서운 점은 상대가 이제 대공방어를 최소한으로 해서 막아내야 된다는 점. 그렇다고 대공만 신경을 쓰면은 지상병력을 못 막고요. 되게 까다로운 스타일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토스전은 요즘 추세가 거의 백 퍼센트 공어류가 뜹니다. 잘. 사 차관이 아니면 거의 우관 테크가 약간 대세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냥 평소에 여왕을 많이 찍어 놓는 게 제일 좋아요. 최소, 최소 세 개입니다. 최소. 예, 이렇게 저글링 빼놓는 플레이 되게 좋죠. 상대가 만, 만일에 나한테 푸시가 들어오면 뒤에서 싸먹기도 좋고 그냥 상대 본진에 난입을 해도 되고요. 공어를 눈으로 봤죠. 이러면 예, 여왕을 더 찍어주면서 아예 히드라나 예, 번식 저기 뭐냐 진화장을 생각을 해서 대공포 준비를 할 수밖에 없고요. 저글링을 이렇게 뒤에서 감싸는 거 좋은 방법입니다. 근데 같이 싸워야죠. 예. 병력 규모 보고 아 내가 못 이기겠다 싶으면 그냥 쭉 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점사를 해야죠. 지금 따로, 따로 치고 있죠. 예, 몰몰 하는 걸 안 들키기 위해서 탐사정을 이렇게 지속적으로 끊어주는데, 이렇게 지속적으로 탐사정 끊어주는 플레이를 해주기만 해도 토스는 진짜 깝깝합니다. 뭐 불사조를 한 기 뽑아서 정찰을 하지 않으면 거의 뭐 정찰을 전혀 허용을 안 하기 때문에. 야, 이 김봉남님 잘하시네요, 지금.
지금은 그냥 빼봐야 어차피 얘가 따라오면서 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들이붓는 것도 약간은 좋은 판단이었는데 지금 워낙에 일벌레랑 뮤탈 위주의 플레이를 생각을 하고 있던 차라 일단. 그리고 맞다, 저기 상대가 공중유닛 뜨면 앞마당이랑 본진 사이를 점막을 이어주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예, 뮤탈은 무리해서라도 공허만 잡는 게 낫죠. 공허가 지금 나와 있는데 상대를 흔들러 갈 수가 없는 상황을 자꾸 만들고 있어요. 그 이런 공허를 내가 막기가 힘들면 그냥 공허가 수비를 할 수밖에 없는 타이밍을 자꾸 만들어 놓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 어, 공허는 조금이라도 소강 상태 되면은 뛰어 나가야 되는데 이미 뮤탈이 떠서 공허 혼자서는 못 나갈 수밖에 없게 됐고요. 상대가 뮤탈이 뜨면 예, 불사조를 생각하는 것도 좋죠. 예, 지금은 확 달려들어서 공허를 줄이는 것도 좋은 건데 억지로 막 일꾼만 잡으려고 할 필요는 전혀 없어요. 꼭 일꾼이 아픈 게 아니에요, 상대한테. 공, 공허를, 예, 공허를 잡는 게 낫죠. 뭐 거의 게임이 이쯤 되면 끝난 건데. 지지죠.